오늘의 NFL 플레이어, 오늘의 NFL 선수는
Charlie Joiner.
입니다.
찰리 조이너는 휴스턴 오일러스, 신시내티 벵골스, 샌디에이고 차저스에서 활약한 와이드 리시버로 그의 기여는 NFL 역사상 가장 뛰어난 리시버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 AFL 드래프트에서 사 라운드에 지명되었으며, 통산 칠백오십 회 리셉션, 만 이천백사십육 야드, 육십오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했습니다. 조이너는 뛰어난 패스 캐치 능력과 강력한 블로킹 능력으로 유명했으며, 삼 번의 프로볼 선정과 일 번의 올프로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의 기여는 팀의 공격력을 강화하고 팀의 성공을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조이너는 천구백구십육 년 프로풋볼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습니다.
내일의 NFL 선수도 기대해주세요.